시월 이십팔일 신실한 말씀의 가르침을 지키는 이. 디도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본문 당시의 상황에서 감독과 장로는 서로 동일한 범주 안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교회 지도자의 자격으로 언급되는 내용에는 신비한 은사나 능력, 사회적 지위나 경제적 여건에 대한 것은 없습니다. 대신 그의 생활과 가정, 성품에 대한 조건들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바울은 초대교회의 평신도 지도자에게 반드시 필요한 요소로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이나 특별한 영적인 은사와 같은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한 아내의 남편이며 자녀에게 신앙교육을 잘해야 하고 고집대로 하지 않고 쉽게 분내지 않으며 술을 즐기지 않고 폭행하지 않고 부정한 이득을 탐하지 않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손님을 잘 대접하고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고 의로우며 경건하고 자제력이 있으며 신실한 말씀의 가르침을 굳게 지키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교회의 지도자에 대한 바울의 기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많은 가르침을 줍니다. 이는 믿음의 공동체가 지향해야 할 성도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현재 한국 교회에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기준은 말씀의 내용과 너무 동떨어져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시대가 혼란하고 어려워질수록 신실한 말씀의 가르침을 굳게 지키는 이가 교회의 지도자로 서야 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가운데 주님께서 예비하신 지도자들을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가정마다 성숙한 성품으로 가르침을 받은 진리의 말씀을 굳게 지키는 이들이 있게 하시고 이 가정들로 더욱 건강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